잘 봐요. 멋있는 거 보여줄게요. 딱 키고 핑 찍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앙. <laughs> 한 번 더 갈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번 판은 볼베 서포 보여드리려 할 건데, 진에어 켈리님이 most 1로 사용하고 있는 진에어 18위 진에어 켈리 볼베 most 1입니다. 이거를 완벽하게 룬2까지 다 템트리까지 다 따라하면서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죽었는데? 그러면 지는데?
퍼스트 블러드.
그냥 인베 왔으면 그냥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뭐 제가 또 설명하느라 대기 안 해준 것도 맞으니까 그냥 조용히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만히. 퍼블 100개? 아, 이미 퍼블 먹혔네요. 상대가 여기서 올 수도 있으니까 와도 여기다 해놓고. 아, 근데 루시안 스펠이 다 빠진 게 좀 오반데? 루시안 스펠이 다 빠진 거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1레벨에는 Q를 배워서 이 새끼 죽여야겠다. 여기서 대기했다가 1레벨에 할만할 것 같거든요? 핑 찍고. 아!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이 정도 했으면 됐어. 여기서 먹고 천천히. 아, 근데 루시안이 스펠 없는 게 좀 아쉽다. 루시안이 스펠 있으면 2렙에 잡을 수 있거든요. 루시안이 스펠이 없어가지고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미 라인전 개빡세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볼베는 라인이 밀어지면은 좀 할 게 없어지는데, 이럴 때는 갱을 안 당하면서 로밍을 다니는 게 좋아요. 아마 라인전은 저희가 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당기는 게 좋은데, 이미 당기기엔 좀 늦긴 했어요. 저희 당겨야 이기긴 이렇게 써놓을게요. 우리 원딜이 모를 수 있으니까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해 주면서 라인 밀고 있으면 절대 못 이깁니다. 근데 루시안이 스펠이 없어서 당겨도 조금 위험할 것 같긴 해요. 유미 역시 라인전 강캐죠. 근데 저희가 라인 당기고 있으면은 11호를 킬을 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라인 당겨지지가 않네. 좀 당겨졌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속으로 기도해봅시다. 여기 슬슬 막타만 치면은 이제 좀 당겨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또 루시안이 또 피가 없어. 근데 또 위에서 와달래. 이러면은 약간 윗무빙. 윗무빙 좋아요. 가요? 잠깐 2도 빠진 것 같은데? 어? 왜 안 해? 왜 안 하지? 오케이. 안 하면은 이거는 하면 안 되고, 앨리스가 여기 있으니까. 아마 지금 루시안 피도 없고 스펠도 없어서 bottom은 초반 조금은 힘들어 할 것 같아요. 좀 힘들어 하다가 얘 왜 날로리냐?
제가 진에어 켈리님이 어떻게 볼베로 캐리하는지 똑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빼야돼, 빼야돼. 빼고 갱호응은 또 오지게 좋거든요. 렌가를 한번 이거 먹고 불러볼까요? 갱호응은 또 엄청 좋은데 볼베는 딱 제일 중요한 게 플래시의 활용성이에요. 플래시를 그냥 버리면 안 돼. 슬슬 와주겠죠? 가자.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 스펠 다 뺐죠? 힐 뺐고 풀 뺐고 요 정도? 어, 뭐야, 또 가도 되는 거 아니야? 갈래? 가자. 뭐야, 너 들켰어? 어? 큰일 났다. 어, 렌가 멘탈 나가는 거 아니야? 렌가 형 힘내! 아, 렌가 형 죽은 거 같은데, 렌가 형? 렌가 형 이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렌가 멘탈이 안 나가게끔 좀 노력은 하는데 멘탈 좀 나갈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선마는 무조건 2선마입니다. 또 앨리스 있는 것 같다. 루시안 집에 보내야 되나? 오케이, 루시안 집에 보내고. 뒤질래 너? 맞아보들까? 이 새끼야. 앙? 앙? <laughs> 한번 때려봤어요. 네, 지금 롤 되죠? 어, 왜 그래, 왜 그래, 렌가 왜 애들 멘탈이 왜 그래? 잠깐만요. 11호가 지금 노플인데 루시안이 오고 있고, 저는 집 간 척해서 여기서 쫙 들어가서, 아, 여기 와드인가 보다. 와드네. 아, 아깝다. 그래도 패시브로 피 채워주고. 아, 이게 플래시가 없을 때는 좀 약해져서 플래시 없을 때가 너무 아쉬워. 근데 지금 쉴드 쿨이거든요? 지금 상대 나대면 한번 가능하긴 한데 나대 줄라나? 안 되겠다. 아, 이게 플래시 없을 때 너무 약해. 진짜 플래시를 막 버리면 안 되거든요. 아이언가리님 어서오세요. 이제 슬슬 상대도 집에 갈 테니까 나 집에 가도 되겠지? 갔다 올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네 아직도 집에 안 가? 얘네 집에 갈 생각이 없네. 아, 잠깐, 우리 팀 터졌는데요? 이거 안 되겠다. 제가 캐리하러 가야겠다. 이 라인 밀고. 뭐 안 미네? 제가 캐리하러 가야겠습니다. 캐리하러 갑니다. 볼베가 지금부터 딱 기동성 장화가 나왔을 때부터 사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걸 한번 즐겨나 할라나? 판테온이 왜 이렇게 살이지? 판테온을 원래 이렇게까지 살이나? 제가 볼 땐 지금 bottom에 있으면 못 이기거든요? 원래 판테온이 이렇게까지 살이나? 너무 살이긴 한다. 그냥 가야겠다. 가자. 뭐 왔나보다. 가자. 나이스. 이게 바로 볼베로 캐리하기. 아마 유미 11이면은 혼자서 될 것 같거든요? 제가 포식자 있을 때마다 로밍 오면서 렝가랑 같이 bottom을 노리는 느낌으로. 지금 갈만한데? 갈만한데? 갈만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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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갱홍할 때는 이렇게 해주고, 이거 1+1이다. 너넨 다 뒤졌다. 뒤져라! 1+1! 이 새끼들아, 막타 먹어 우리 팀. 제가 캐리한다고 했죠? 이번 판. 여기서 이것만 지우고 너 먹어라. 너 먹고 저는 이제 집에 갔다 옵니다. 집에 가고 종익무지 활약. bottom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앨리스 여기 있으니까 핑 한번 찍어주고 루비스정 하나 사고 바로 top으로 달립니다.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블루에 있거든요. 블루에 있는데 야스오 나랑 갈래? 근데 미니언이 너무 많긴 한데 괜찮아? 여기 있을 거야. 가자. 나 있는 거 모른다. 잠깐만. 럼블 와봐. 가자. 이겼다 이거. 나 패시브 있는데? 저 패시브 있어서 쉽게 안 죽습니다. 아, 그래도 버티긴 버텼거든요? 제발 이겨라. 이길만 한데? 잠깐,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안 노려? 잠깐만, 뭐야? 아, 패시브 있긴 했는데 점화 때문에 좀 아쉬웠다. 그래도 결과적으로 앨리스까지 잡으면은 이득은 보는 것 같은데 왜 앨리스를 안 봐주지? 어? 설마 앨리스 쳐요? 그래도 잠깐만요. 이러면은 그렇게 이득은 아닌데. 괜찮아, 괜찮아. 지금 어차피 엄청 불리하던 상황 이 정도까지 끌고 온 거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게 생각합니다. 근데 오른은 안 쫓네. 앨리스보다 오른을 쫓기 쉬웠거든요, 방금은. 죽냐? 아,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루시안도 은근히 잘 끌고 있거든요. 우리 오히려 혼자서 킬을 먹으면서, 혼자서 경험치를 먹으면서 레벨업도 잘하고 있어서 야스오 나올 때까지 미드 조금 먹어준 다음에 top을 하고 미드를 파는 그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볼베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른 무조건 잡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다, 맞죠? 누가 봐도 오른을 쫓는 게 맞는 것 같았는데 뭐 약간의 판단 실수 할 수 있죠. 뭐 경험치, 이거 가져야겠는데? 아, 가줄게. 오케이, 오케이.
우리 루시안님 울고 있으니까 또 라인이 안 좋을 때는 가주긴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제가 가줘도 할 게 없어서 솔직히 안 가주는 게 맞는데 루시안님 입장에서 멘탈이 터져서 뭐 게임을 안 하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아, 나 튀어야 되는데. 죽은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야스오가 오고 있긴 한데 뭐 되나? 뭐 해주나? 아, 루시안이 좀만 버텨준다면? 야스오가 오고 있는데 한태훈부터 죽이고 유미? 유미는 갈아타겠죠? 나이스! 이게 바로 제가 이렇게 다 몸빵 해주니까 이렇게 가능한 거라니까요, 시청자분들. 진짜 제가 이 게임 캐리한다고 했죠? 어? 다음 판 모르가나요? 이게 뭐야, 안돼. 죽지마. 안돼, 이거 안 죽을걸요? 어? 피하겠지? 아, 앨리스가 잘했다. 이건 죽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나이스. 아, 민공주님 10개 감사합니다. 아, 맞다. 이거 켜야 돼요. 이건가? 용 맞추면 100개. 용 바다용, 아, 바람용이요. 용 바람용이. 어? 바람용이네? 용 바람용이네요. 와. 아, 다음 용. 아, 다음 용 불용이요. 안 속네.
전장의
아, 장난이죠. 그런 거에 속지 않으시는 거 알죠? 근데 지금도 이제 계속 로밍 당해요. 그냥 볼베는 그냥 전라인에 그냥 계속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bottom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근데 또 다이브가 가능한 캐릭일 수도 있잖아요. 잠깐만요. 방어함 개사기. 뭐 왜 이렇게 세냐? 아! 나이스. 지금 보이시면은 제가 진짜 bottom에 거의 없고 2선만 다음에는 Q선만 하면 돼요. bottom에 거의 있지도 않고 계속 돌아다니고 있죠. 뭐하냐 얘. 이거 안 치고. 11호님 튀어오셔야 될 텐데 되나 이거? 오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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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고, 저는 요거 먹어주고 요거 먹어주고 여기다 와드하고 이제 bottom 혼자 하라고 와드 해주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유미 입장에선 짜증날 거야. 유미 카운터일 수밖에 없어요. 유미는 라인전에서 계속 뭔가를 해야 되는데 유미는 로밍을 다닐 수 없는 챔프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게임을 계속 뒤집어 놓고 있으니까 짜증이 안 날 수가 없죠. 이러면 이제 top은 안 올 거라고 생각할 거야. 어? 설마 서폿이 top까지 와? 하지만 다르죠. 다음 용은 불용 아니네요.
우선 제가 지금 없긴 한데, 그거 혼자서 되겠어? 루시안이 11회를 그냥 이기긴 하거든요. 잡은 거 같죠? 나이스. 루시안도 잘해주고 있고. 오른이 없어요. 오른이 없으면은 요거를 잡아보자. 잠깐만요. 조심해야 돼요. 위험하신데? 잠깐만요. 우선 포션 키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몸빵만 해주고 뒤로 빼면 우리 팀이 다 죽이는 구도. 봤어요? 이게 어그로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롤은. 알겠죠? 서포트를 어떻게 캐리하는지 제가 보여줬죠? 뭐야, 이걸 못 잡아? 아! 아! <laughs> 잠깐, 이거 뭐야? 아, 자기야! 자기야, 한 번만 살려줘! 나이스, 자기야! 야스오야, 나랑 사귀자. 와, 미쳤다. 사랑한다. 야스오야, 사랑한다. 우리 야스오 애정해요. 야스오가 이걸 써 살려주네. 너무 고마워요. 집에 가서, 뭐야, 나 이거 왜 지우다 집 가냐? 저 안 지웠네요. 다 지운 줄 알았어요. 여기서 무조건 볼베로 캐리하려면 정당한 영광 무조건 가야 됩니다. 갈까? 아, 저거 가지 말고. 유미 얘 판테온한테 갈아타는데요? top 조심. 유미 혼자 있는 거 아닌데? 같이 할까? 아하, 안녕하세요. 어허, 나 혼자 아닌데. 안녕. 뒤집어 엎고 뒤집어 엎고 뒤집어 엎고 이 새끼야. 어? 넌 뭔데? <laughs> 하하하하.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볼베입니다. 딴따라 따따 딴따라. 빨리 가 이 새끼야. 어? 빨리 가라고. 어? 가란 말이야. 어? 아자! 낚였지? 나는 평화주의자 아니라고. 하하하하하. 이 새끼가, 어? <laughs> 웃음까지. 좋았어요. 또 정당 영가 또 가지고 영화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미안. 영화가 돼. 아, 개재밌네. 지금 플래시 없을 때는 또 생각을 해줘야 돼. 플래시 없을 때는 볼베가 조금 힘이 딸려요. 그래서 확실한 것만 물려줘야 돼. 왜냐면 볼베는 들어가면 못 나와. 그러니까 들어갈 때는 내 맘대로지만 또 나올 때는 제 맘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플래시가 없을 때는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포지션 키고, 포지션 키고 갑니다. 샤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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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아, 이거예요. 이게 볼베입니다. 얘 갈 데 없어요. 죽으세요. 오케이. 그리고 다시 가요. 나는 볼베다. 나는 볼베다. 나는 볼베다. 슬로우. 어우, 뒤집어 엎어. 나이스. 그냥 가면 돼요. 이게 볼베입니다. 계속 가요. 유미 1+1 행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유미 어디 있습니까? 유미 형. 아, 유미! 유미 형! 아! <laughs> 불쌍해서 어떡해요. 이것도 갈까요? 갈까요? 어차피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갑니다. 볼베 가요. 오케이, 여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까지 밀어? 열심히 밀어 얘들아. 형 집에 갈게. 형 가도 되지? 가도 되죠?
포탑을 파괴.
정당한 영광 사주고 이거랑 이거랑 바꿔주고 물약 팔아주고. 아, 나 물약 팔 필요 없겠다. 그냥 놔둘게요. 딱히 살 거 없으니까. 이거 보 차이가 너무 극심해. 아! 정치당하고 있는데 같은 본 유저로서 지켜줍시다. 아하, 지켜주도록 할게요. 상대 팀 같은 봇이기 때문에. 나 지금 개 무서운데. 안녕하세요, 볼베입니다. 샤르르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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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막판 아닙니다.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남탓 좀 그만해라. 어? 아니 이제 롤은 이기는 지는 팀은 무조건 남탓이 있어. 그냥 서로 까다가 게임 진다니까 그냥. 11일 지금 멘탈 나갔죠. 템 8만 하지. 이거는 이제 여기서 서린 쳐야죠. 더 이상 뭘 할 수 있겠어 상대팀이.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아마 서린이 나오겠죠? 얘네는 끝난 거나 다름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볼베 좋아요. 진에어 켈리님이 지금 이거 most 1위라니까요. 잘 봐요. 멋있는 거 보여줄게요. 딱 키고 핑 찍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앙. <laughs> 한 번 더 갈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에는 사스케처럼 샷! 아! 어? 존나 재밌고. 볼베는 재미까지 있어서 좋아. 좋은데 어디 가시나? 미안, 미안, 미안. 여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게임 끝날 건데 오지 마라. 잠깐만 살려줘. 아, 유미 개사기야. 멈춰 막 캐릭이. 뭐야 이 랭가는. 빵 빵 빵. 살려줘. 나이스. 들어오신 분들 추천. 사스케가 아니라 아니 사스케가 약간 그 천둥 같은 느낌 있잖아. 궁 키면은 천둥이 피니까 약간 사스케 같지 않나? 아닌가?